사월 이십이일 믿음 안에서 자족하는 자의 기쁨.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언제나 복음을 위해 살아가며 그리스도 안에서 자족하는 가운데 하늘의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합니다. 경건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담는 것을 의미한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오는 능력 또는 실제를 말하기도 한다. 경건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며 봉사하고 구제하며 기도하는 삶을 산다. 더불어 말을 조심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날을 사모한다. 우리 눈앞의 현실은 시시각각 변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늘 좋은 일만 맞이하며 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안에서 풍성히 누릴 수 있는 많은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믿음대로 사는 자의 평안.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바르고 선한 것들을 생각하고 실천하며 세상에서도 칭찬받으라고 당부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르치고 보여준 대로 살라고 했습니다. 믿음대로 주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시며 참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둘째, 성도의 교제가 주는 기쁨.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도움을 기뻐했습니다. 그는 단지 자신의 필요가 채워져서가 아니라 주님 안에서 성도가 서로를 돌아보며 진정한 교제와 섬김을 실천한 사실에 감사했습니다.
아무리 큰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 돕고 함께 기도할 성도가 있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기뻐할 수 있습니다. 셋째, 주님이 주시는 자족. 바울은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스스로 만족해야 하는 비결을 배웠다고 고백했습니다. 그가 자기 힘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살아온 결과였습니다. 참된 만족은 외적인 조건과 환경에서 오지 않습니다. 가장 선한 것을 풍성히 채워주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사람만이 참 행복을 경험합니다. 세상이 주는 만족에는 모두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원하는 것을 손에 쥐면 더는 바랄 것이 없는 것처럼 기뻐하다가도 곧 싫증을 느끼고 불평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영원하신 주님 안에 거하며 그분과 동행하기에 변함없는 평안과 기쁨과 만족을 누리며 사는 존재임을 알고 늘 감사하며 사십시오. 세상에서 만족과 행복을 찾으려 하면 늘 실망할 수밖에 없음을 기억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사는 백성으로서 만족과 기쁨을 충만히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